호랑아, 잘 잤습니까? 들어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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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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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호하우스. 저기 잠깐 동안 있었던 우리는 밖으로 뺐습니다. 우리가 필요가 없어. 왜냐면 우리에서 안 자니까 얘가. 원래 세팅 기본이 저거, 요거는 부산에서 이제 선물 받은 거고, 요거는 이제 제가 산 건데 원래 요렇게 세팅이 돼 있었어요. 요렇게 침대 두 개에 화장실, 그리고 이렇게 거실, 이렇게 원룸이죠. 원룸이죠. 원룸에 세면대까지 있고, 세면대 겸 식수 해결도 돼요, 여기서. 이제부터는 뭐랄까, 응? 뭐야. 또 호랭이 또 난리 났습니다. 좀 내려와 줄래?
세팅을 하려니까 호랭이가 자꾸 달려들어가지고 지금 세팅이 안 돼요. 내려가 줄래? 여기 자, 네 얼굴 좀 비춰봐. 자, 여기. 응. 난리 났습니다. 휴대폰 붙잡고 지금, 응? 자기 채취 묻히고 난리 났습니다, 지금. 일하는 거 안 보여? 지금 비켜 그냥. 떨어졌나? 왜? 니똥 굵다. 얼굴 안 돼! 왜 저 얼굴이 자꾸 손을 대나, 너, 엄마. 새끼가. 와, 내 얼굴이 그렇게 잘생겼나? 어? 오늘따라 잘생겼어? 왜 손을 대려고 하니, 얘는.
나도 내가 잘생긴 거 알거든. 아니까 이렇게 일하고 살지 마. 다리, 다리야, 다리야, 다리야. 석탄 다 캔 것 같습니다. 아. 굵은 거는 이렇게 채취가 쉬운데 좀 작은 거는 어차피 이거 삽 사이로 빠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. 소리를 채취를 못해. 내가 잘 알게. 살밥 보리밥 해? 왜 지금 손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그냥? 응? 살밥 보리밥이야? 뭐야? 자, 강고등어. 파.
내려와봐. 내려와봐. 내려와. 내려와봐, 임마. 내려와봐요. 처음에는 스트레스 해소용 판에 관심을 안 보였어. 그치? 왜냐하면 내가 스트레스 줄 일이 없으니까. 근데 이제 좀 과하니까, 이게 고양이가 왜 과하냐면 그 자주 내가 안 놀아주니까 이게 한 번씩 행동이 좀 과해. 그래가지고 그럴 때마다 내가 이제 훈육을 하니까 얘가 그때부터 얘가 스트레스를 받는 거지. 그래서 저거를 끌더라고. <laughs> 스트레스 판을 <clears throat> 끌더라고. 그래서 그걸 끌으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거지.